용인특례시가 기흥구에서 처인구 원삼면까지 이어지는 이른바 L자형 반도체 벨트 조성을 위한 구체적인 로드맵을 수립했습니다. 반도체 소부장 기업이 입주할 수 있는 산업단지를 추가로 조성하고 입주기업 지원책도 속도 있게 마련한다는 방침입니다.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
용인특례시 기흥구 일원에 들어서는 용인 플랫폼시티에서 시작해 처인구 반도체 클러스터까지 L자 모양으로 이어지는 반도체 벨트. 시는 L자형 반도체 벨트 조성을 위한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했습니다. 핵심은 반도체 소재와 부품 장비, 소부장 기업을 적극적으로 유치하는 겁니다. 이를 위해 시는 처인구 일원에 약 35만 제곱미터 규모의 산업단지를 추가로 조성합니다. 연말까지 반도체 기업들을 대상으로 수요조사를 진행하고 입지와 개발 방식을 검토한 뒤 정부와 협의해 산단 물량 확보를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물량이 배정되면 오는 2025년 수립 계획을 승인하고 이듬해부터 단계적으로 개발 공사에 들어갑니다. 이와 함께 반도체 산업의 체계적인 육성을 위한 담당 조직을 신설하고 산단 내 건축 규제를 완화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는 등 입주기업 지원도 병행합니다.
우리 용인에 L자형 반도체 벨트가 형성이 되면 훌륭한 반도체 생태계가 조성되어서 용인을 글로벌 차세대 반도체 중심 도시로 도약시킬 것입니다.
용인특례시는 또 현재 전국 기초지방자치 가운데 최초로 추진하고 있는 반도체 사업 육성 및 지원 조례를 오는 11월 시의회에 상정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박희붕입니다.